안녕하세요. 피씨비 윤나래입니다. 이번에 조명해볼 아이에프티비 리뷰 모델은 캐논의 육십 디입니다. 국내 시장에서 꾸준히 디에스엘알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고수하고 있는 캐논은 보급형 바디가 아닌 중급형 바디를 초보자나 여성 사용자를 타깃으로 선보이면서 큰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그 주인공이 바로 이오스 육십 디입니다. 준프로 사용자를 겨냥한 전작과는 달리 아마추어를 타깃으로 했다는 것이 이번 이오스 육십 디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오스 오십 디의 후속 모델인 이오스 육십 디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오스 육십 디는 한눈에 봐도 외형상으로 전작에 비해 많이 작아졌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무게 역시 바디 전체를 마그네슘 합금에서 플라스틱으로 바꾸면서 팔백이십이 그램이었던 무게를 칠백오십오 그램으로 줄였습니다. 후면 인터페이스 부분에서 가장 큰 변화는 휠 다이얼을 꼽을 수 있는데요. 기존 이오스 오십 디에서는 휠 다이얼과 조이스틱이 따로 있었던 반면 이오스 육십 디는 휠 다이얼 안쪽에 여덟 방향의 선택 버튼을 넣어서 일체감을 주고 있습니다. 배열 자체가 캐논 중급기 특유의 하단 나열식이 아닌 최신 보급기인 이오스 오백오십 디와 비슷한 버튼 배열로 변경되었습니다. 캐논 중급기의 고질적인 문제 중에 하나였던 이동 중에 버튼이 눌려지는 현상은 크게 줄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 밖에 모드 변경 다이얼, 상단부 버튼, 액정 화면 등 많은 부분들이 이오스 오십 디가 아닌 이오스 오백오십 디와 많이 흡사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면에서 같지는 않습니다. 이오스 육십 디는 캐논 계열 디에스엘알 최초로 회전 엘씨디를 채택했습니다. 그동안 경쟁사에서는 다양한 형태로 엘씨디를 바디에서 분리할 수 있는 기술을 선보였는데요. 캐논에서는 이오스 육십 디에서 처음으로 회전 엘씨디를 선보인 것입니다. 이 회전 엘씨디는 삼 인치의 백사만 화소로 마치 엘씨디 모니터를 보는 것과 같은 화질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회전 엘씨디의 채용으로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다양한 앵글에서 사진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오스 육십 디는 성능 면에서 향상이 있었습니다. 가장 진화한 부분은 바로 측광 기능입니다. 지금까지 캐논의 중급형 최대 측광 분할은 삼십오 분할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오스 육십 디는 이보다 많은 육십삼 개의 영역을 분할하여 측광하는 아이에프씨엘 측광 시스템을 사용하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측광이 가능합니다. 해상도 역시 상승했습니다. 이오스 육십 디는 기존 천오백십만 화소가 아닌 천팔백만 화소의 씨모스를 사용해서 최대 오천백팔십사 바이 삼천사백오십육 픽셀의 고해상도를 지원하기 때문에 사이즈가 큰 이미지를 현상하고자 하는 사용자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오스 육십 디는 보다 향상된 live view 및 동영상 촬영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화면은 캐논 이오스 육십 디로 촬영한 화면입니다. 이오스 육십 디는 선명한 full 에이치디 동영상 기능까지 지원한다는 거 잊지 마셨으면 좋겠네요. 이오스 육십 디는 라인업상으로 중급형 모델인 이오스 오십 디의 후속 모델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공개된 이오스 육십 디를 보면 중급형이라기보다는 보급형 라인업에 가깝습니다. 전체적인 유저 인터페이스나 크기 등이 이러한 의견을 뒷받침해주고 있는데요. 이는 가벼우면서도 중급기 수준의 성능을 원했던 사용자들에게는 환영받을 일이겠지만 이오스 오십 디의 진정한 후속 모델을 원했던 사용자들에게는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피씨비 윤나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